안녕하세요 여러분, 봄아입니다. 오늘 제가 왜 또 봄군을 데리고 왔냐면요. <laughs> 오늘 출석 체크 보상 있었잖아요. 무엇이 좋지? 희귀 변신 마법 인형 상자? 여기서 드디어 저희 봄군이가, 사실상 얘가 합성으로는 영변, 영인 이런 걸 한 번도 얻은 적이 없어서 처음으로 나발 뽑았어요. 팔십 찍어서 영전은 받았는데 솔직히 얘 팔십오 언제 찍어요? 메인 키트 팔십, 팔십오 찍는데 진짜 허덕이면서 찍었는데 그 와중에 이건 저거 깨고 싶은데, 아 그래 그래 싸움이나 해라. 그래서 그런 김에 봄군을 데리고 왔고, 사실 봄아로 반복회를 한번 들어갔었는데 <laughs> 녹화를 잘못해서 다시 들어왔어요. <laughs> 베레베르 봄군 캐릭을 가지고 한번 보급 상자를 깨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고고고고. 이게 여기를 조심히 잘 지나가야 되는 것 같아요. 불이 안 나올 때? 언젠가 해봤던 옛날 게임 같은 그런 느낌. 야뼈. 이, 이, 얍. 아, 이렇게 저 불구덩이 얻어맞으면 여기를 못 지나가고, 오, 지나갔어. 보급상자를 이렇게 전부 얻으면 끝인 것 같더라고요. 퀘스트 완료하면 한 개 더 주고, 그러면 과연 열면 명코, 마법코인, 명코, 명코, 명코. 오, 뽑기 건어에 두 개 주네요. 좋아, 좋아. 뭐 어차피 흰 딱이겠지만 주는 게 어디게요. 오만 원이나 팔만 원, 아니, 오만 원, 구만 원, 십팔만 원. 그 돈을 내서 사는 건데. <laughs> 아이고, 다들 더운 여름 잘 보내시고요. 또 놀러 오겠습니다. 다음번엔 봄아 데리고 올게요. 안녕.